뚫리겠지? 음. 오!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이것도 업그레이드 할까? 아닌데. 지금 이거보다 저게 더 큰 건가? 이게 더, 이게 더 큰 벽인가? 음. 킹조. 대기 중. 이거를 더 올릴까? 아니야. 활쟁이는 지금 두 개 더 해놨고. 돈, 상인 돈 이따가 뱉을 거고. 투석기를 한 대 더 뽑, 뽑을까? 아니구나. 지금쯤 캠프 가면은 리젠이 됐을까요? 바깥에 망루 하나 더 올린다고요? 어디에? 왼쪽에, 오른쪽에? 이거? 이거를 더 올리자고. 어, 캠프 가야지, 캠프. 본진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지금 사람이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부족해서. 야, 여기 토끼가 이렇게 많이 노네. 우리 사냥꾼들 다 어디 갔어? 아이고, 이걸 세워버렸다. 아이고, 오른쪽, 오른쪽 망루 더 높게 갈라 했는데. 어, 왼쪽 업그레이드 왜 했지? 빡대가리네, 진짜. 죄송. <laughs> 아니, 지금 이렇게 토끼들이 아주 날뛰고 있는데 그거 도대체 왜 안 잡고 있습니까? 아, 아니, 지금, 지금 캠프 가가지고, 캠프 가가지고 저기 우리 놀고 있는 난민들 한 명 데리고 오려고 합니다. 어, 어, 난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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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시오. 자, 이리로 오시게. 소니, 소니랜드로 오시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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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찌, 고찌, 고찌다요. 어, 자. 아, 돈을 먹고 이내 뱉어버리는. 자, 우리 회사에 이백 원으로 고용하겠소. 어, 뭐야. 퇴! 오! 아, 돈을 도로 뱉어버립니다. 음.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돈을 아예 버려놓고 갈까? 그러면 애가 데려, 알아서 올려나? 이거 돈 버리면은 안 없어지겠지? 어, 이러면은 리젠되는 난민들이 돈 먹, 먹으면서 오겠지? 음. 그래, 아, 그런 방법이 있었네. 안 없어지겠지. 음. 그러다가 한 번씩 들리면 되겠네. 아유, 빨리빨리 뛰라고! 음. 빨리빨리 뛰라고! 좋았어. 음. 하나 먹었다가 다시 뱉었어, 쟤. <laughs> 다시 뱉었고. 어, 무사히 넘겼겠지? 설마 이러고 집에 갔는데 왼쪽에서는 괴물들이 안 나와요. 첫 번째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두 번째는 제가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오른쪽, 오른쪽에 좀 불안한데 지금 벽이 부서져. 어, 사냥꾼님 너무 잘하셨어요. 음. 사람 인구수는 한정되어 있고. 좋았어. 뱉어라, 뱉어, 뱉어. 농부 일하는 것도 없이 되게 생색내네요. 마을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뭐야, 투석기 곳에 또 깨진 거야, 설마? 아니지? 오, 상인님! 빨리 일하고 오세요. 음.
오, 살았다, 살았다. 이거 업그레이드 못하는데, 벽. 어, 돌탱이 있어서 괜찮은데, 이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안 되고, 요거를 업그레이드 할 수는 있나봐요. 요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이 벽을 더 높게 못 세우네요, 지금. 아, 본진을 업그레이드 해야지 투석기를 올릴 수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게 일반 디페, 그 모바일 디펜스류 게임하고 비슷해. 근데 지금 저녁이기 때문에 이거 업그레이드 해봤자 애들이 공사 안 할 텐데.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투석기는 좌우에 하나씩이에요. 아쉽다. 활 하나 더 사놓고. 왼쪽에 농장 지어요. 오케이. 돈 지금 많은 것 같으니까. 성 짓는다, 이제. 우리 성 됐다. 어. 우리 성 됐고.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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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여기가 농장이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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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Hey hey 망치맨 come on come on come on. 망치맨 come on come on come on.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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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음. 주머니 빵빵. 잠깐만, 싸우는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니겠지? 헛것이 들리는 거겠지 내가 지금? 어, 일해라 일해라 농부. 어, 이거는 뭐지? 어? 성, 와, 이제 성체 왼쪽 오른쪽을 왼쪽 오른쪽을 이렇게 업데이트 할 수 있어요. 오, 뚝딱 뚝딱 뚝딱. 오케이. 얘들 뭐 뚝딱뚝딱 한다. 농장 업그레이드 하면 농사꾼의 거주. 아, 돈을 버는 속도가 빨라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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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사단 고용, 기사단 고용해야겠다. 그러면은 일해라 절해라 어서 해라. 여기 여기부터. 아, 근데 돈이 없어, 돈 없어. 다음에 저기 뭐야 뭐야 우리 상인님하고 우리 사냥꾼 애들하고 좀 더 이렇게 오면은 그때 좀 해야겠어. 음. 그리고 이것도 이제 업그레이드 할까? 요거? 투석기 있어서 괜찮으려나? 요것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상인님 오셨다. 머리를 조아려라. 자, 빨리빨리 뱉으라고. 아, 퇴! 어. <laughs> 아, 얘는, 얘는 그 은행, 은행원이 뱉은 것 같은데? 음. 오, 참, 이상하다. 자, 자, 천천히, 천천히 가서. 어, 뭐야, 난민? 아, 아까 그 텐트, 어, 퇴! 어. 아, 아까 그 텐트에 있던 녀석이 자동으로 온 거구나. 아, 그러면은 활도 이게 한 두 개씩 구비해 놓는 게 제일 좋겠네요. 오케이. 어, 활 두 개씩 정도 구비해 놓고. 없냐? 돈 없냐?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여기 기사단 하나 그 뽑아 놓으면은 애들이 이쪽에 와서 디펜스 해주려나? 전재산 붙자. 어? 삐롱 삐롱 삐롱. 뭐지? 뭐지? 뭐가, 뭐가 하나 생겼는데? 뭐가 하나 생겼긴 한데 그, 그 이상으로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하나 생겼는데? 야, 돈, 돈 내놔봐. 있는 거 없어?
사람이 와야 돼요. 아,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농사, 농사, 농사. 음. 아까 그 캠프 가서 내가 일 원 던지고 왔는데 한 명 온 것 같은데 한 명이 또 없네. 한 명이 없네. 오, 사냥꾼 여기까지 나왔어. Hey! Hey, hey! 없어? 아니, 어떻게 지금 일을, 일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아니, 없어? 아, 하나 내가 먹었구나. 큰일 났다. 지금 동전, 동전이 없어가지고. 아니, 토끼고기가 이렇게 없어. 괜히 기사단 만들었다. 사람도 없는데. 지금 가도 뿌릴 돈도 없고. 그 와중에 왠지 또 붉은 달이 뜰 것 같죠, 느낌상? 또 불길해졌어. 잠깐만. 야야야야. 일 원이라도 된다. 일 원이라도. 아까 상인님은 돈 안 팔았는데 왼쪽 나무를 없애야 토끼촌이 사라짐. 아, 고맙습니다. 왼쪽 나무, 왼쪽 나무. 지금 마음이 급해, 마음이 급해. 붉은 달 타임 같은데 지금? 상인님, 상인님. 아버지 나귀 타고 장에 가실 때. <laughs> 아, 어떻게 돈이 없어. 왼쪽 나무를 자를 돈이 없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얘는, 얘는 제발, 제발. 제발. 없어, 없어. 애들, 애들 다 거지야, 지금. 돈이 한 푼도 없어요. 요번 디펜스 막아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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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투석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못 막으면 우리 끝나. 이거 못 막으면 우리 끝나. 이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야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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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무조건 막아야 돼. 아, 투석기 왜 이렇게 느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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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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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투석기가 직방이네. 투석기가 최고네. 뭐야, 이제는 공중으로 막 날아다니는데 저거 뭐지? 에그만이다! 이제 애들이 막 날아서 오네. 와, 갓석기다, 갓석기. 음. 공중에도 막 뜨고 이제 좀, 좀 징그럽긴 한데, 와, 이것도 고치러 오겠지, 나 때면은? 음. 군주는 저 공격 당하면은 왕관을 뺏기거든요. 왕관을 뺏기면은 게임이 끝나요. 근데 아직 왕관을 쓰고 있으니까. 아, 고친다, 고친다. 아. 본진 업그레이드를 하면 이거 벽을 빨리 고치는구만. 자, 이제 냥꾼님들이, 냥꾼님들이 일 원이라도 벌어와야 돼. 나 지금 일 원도 없기 때문에 우리 지금 저 대상인님이 빨리 저 무역을 가셔야지요. 넬름. 아, 다녀오십시오. 충성, 충성. 충성, 충성. 어, 상인님 믿습니다. 어. 그리고 왼쪽 가서 나무를 빨리 베자. 왼쪽 가서 나무를 빨리 베자. 아, 이거 돈이 너무 없으니까 게임이 운영이 안 돼. 자, 농부님, 농부님. 농부님, 뭐, 뭐 수확 없어요, 이번에? 농부님. 아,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 음. 상인 지금 내가 안 보낸 거라고? 보낸 거 같은데요? 자, 일단, 일단은 토끼굴을 빨리 해치워버려. 오, 냥꾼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얼마나 벌어오셨죠? 뭐야? 지금 농땡이 피운 거야?
이거 빨리빨리 치우라고. 응? 빨리 가서 저기 뭐야, <laughs> 난민들도 데리고 와야겠다. 난민들 데리고 와서. 아유, 아유, 또 많이 힘들어해, 많이 힘들어해. <laughs> 아, 돈 미세 아니에요. 오, 난민이다, 난민, 난민. 아, 아, 우리 회사로 오라고. 음, 여기 돈 이렇게 좀 버리고 가야겠어. 돈이 일 원밖에 없네. 음. 성 업그레이드하면 상인 문 밖에서 돈을 준다고? 잠깐만, 일단은 돈을 하나를 버리자. 음, 하나 저기 버려서 난민, 아, 난민 근데 두 명씩 와야 되는데. 한 명 오면 좀 그런데. 일단 하나 그냥 가지고 가자. 하나 가지고 가고 나중에 돈 많이 와서 코인을 두 개씩 두고 가야겠다. 두 개씩 두고 가가지고 두 명씩 이렇게 짝지어서 오게. 음. 두 명씩 짝지어서 오게 만들고, 일단 나무에 표시 다 해놨으니까 이따가 낮 되면은 또 이거 다 벌목하러 올 거거든요. 음, 난하 난하 이거 벌목하러 올 거고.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아, 나무꾼님 아주 잘하셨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돈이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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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자, 없나요? 아, 아, 아쉽게도 돈이 없는 걸로. 자, 얼마요? 아, 돈 아쉽게도 돈을 못 번 걸로. 음. 얘네 똑바로 안 하네, 얘네들. 어, 어, 음. <laughs> 망치쟁이들도 돈을 벌어오네? 의외인데? 자, 마-, 망치쟁이들이 돈 벌어오는 건 무슨 경우지? 자, 아, 없고요. 망, 망치쟁이들도 돈을 벌, 벌, 벌어오네. 이제 새로 들어온 애들 여기 기사단에 들어가는 건가, 그러면? 음. 어, 뭐야. 상인 왜 안 갔어? 상인 왜 안 갔어? 밤이라서 쉬는 건가, 지금? 일단 성벽은 다 고쳤고. 지금 아직 일트예요. 아직 게임 오버 안 당했어요. 거의 죽을 뻔했는데 기사회생으로 살아났어요, 지금. 아, 낮에 돈 줘야 돼. 맞아. 밤에는 쉬어야지. 근데 오늘은 빨간 달이 아니고 하얀 달이어서 괜찮을 거야. 음. 하얀 달이어서 아직 괜찮을 거야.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근데 지금 업그레이드 하면은 안 되니까 성 업그레이드 하면 돈 받는다고? 오케이, 오케이. 투석기를 하나 더 가지고 오고 싶긴 한데, 아, 너무 무서워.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까? 아, 돈 없어. 기사님 왔다고? 어디, 어디, 어디? 아, 아! 어, 뭐 돈 뱉는데, 애들? 자, 어, 기사님한테 돈 뺏겼다. 기사님 어디 가세요? 아, 돈 주면은, 아니, 들어와! 어디가? 나가지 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목, 아니, 아니. 들어와. 오지 마.
어, 돈 주지 마세요. 돈 내놔, 다시. 어? 두리번, 두리번. 예, 두리번, 두리번. 어, 돌아가. 에? 그렇다고 돈은 다시 돌려주지 않습니다. 두리번, 두리번. 보초 서는 건가 봐. 자, 상인 아저씨 일단 보내고. 에? <laughs> 모른 척, 모른 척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제 활쟁이들, 활쟁이들 이제 돈 좀 벌었겠지? 토끼굴 많이. 농부 아저씨? 없나요? 없고요. 없고요. 어, 이거, 요, 요, 아니야, 농부 아직. 농부 하나 추가해주세요, 농부회로. 싫어. 활쟁이가 최고야. 자, 토끼 사냥 많이 해왔습니까? 어이, 한 마리. 아, 좀 더 분발해 오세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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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를 세 명이서 치사하게. 자, 자, 한 마리를, 한 마리를 세 명이서 치사하게. 아, 아, 셋이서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네요, 정말. 토 나오네요. 어? 자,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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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저, 자, 자, 이제 빨리 이거 나무 이거 벌목 빨리 해가지고, 음. 자, 이거 벌, 벌목, 벌목 다 해가지고, 돈, 돈 법시다, 돈. 여기 토끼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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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이! 헤이! 하야! 이러면은, 그 나무들이 쓰러지면서, 토끼굴이 생긴대요. 아, 토끼굴이 없어진대요. 그러면은 토끼들이 막 밖에 돌아다니겠죠? 그러면 활쟁이들이 토끼를 죽여서 돈을 벌겠죠?
이분 방송 처음 보는데 이분 씹덕이신가요?
아니요, 보시는 바와 같이 저, 정확한 일반인이고요. 일반인. 십덕 새끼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 오케이. 베터, 베터, 베터. 오, 그렇지. 아니, 아까는 돈 내놓으라 할 때 돈 안 내놓더니 지금 같이 막 내놓네? 응? 어디서 이렇게 몰래 꽁쳐놨다가 지금 다 뱉는 거야? 농부도 한 명 이상, 두 명 이상 있으면 더 일 열심히 하려나? 음. 더 열심히 하려나? 어, 불안해. 아, 이럴 수가. 상인님 오셨군요. 과연, 오! 베터. 어, 오후라서 안 뱉는 건가? 음. 아, 기사님이 디펜스 하는 역할이네. 아, 이거 아까, 이거 아까 그거 할걸. 농부 집 하나에 세 명인가 네 명까지 들어가요? 음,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공격도 가요? 음. 근데 지금 이거 하기에는 이미 달이 떠버렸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거 일단 업그레이드를 할게요. 요거 네 개에서 업그레이드하고, 아, 벽 업그레이드 아니라 원정 보내는 거예요. 아, 깃발이네, 자세히 보니까. 근데 원정을 보낼 필요가 없죠? 음. 원정을 보낼 필요가 없고, 이 활쟁이들을 업그레이드 할까요? 아니면은 기사들을 업그레이드 할까요? 그것도 좀 고민인데. 그것도 좀 고민인데. 활쟁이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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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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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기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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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기, 기사님. 온다, 온다. 어우, 점점 많아져. 이러다가 빨간 달 뜨는 날에는 완전히 사망하겠는데? 야, 니네 다 어디가? 기사님 어디 가세요? 기사님! 아니, 와, 기사님 졸렬한 거 보소? 이 벽 무너질까봐 지금 저 뒤에 가서 빤스런 해가지고 지금 다시 튀어나오는 거 보소? 기사님 실망입니다. 아니, 이거 벽 안 무너졌거든요. 벽 안 무너졌거든요? <laughs> 기사님. 와, 진짜. 아니, 막로 업그레이드가 안 돼. 아, 이거 업그레이드 하자. 이거, 이거, 이거. 전재산 들여서 이거 업그레이드 하자. 와, 기사님 진짜 실망입니다. 어, 내려와, 내려와서 이거 업그레이드 하자. 두리번, 두리번. 음? 음, 내가 그랬었나? <laughs> 내가. 어, 막로 업그레이드 답이다, 진짜. 믿을 거는 활쟁이들 뿐이다. 아, 나 진짜.
기사 원정 보내서 죽이자.
안 돼. 그러면은, 그, 개인적인 감정으로 국가를 망하게 할 순 없어요. 음, 막로 업그레이드가 답이다. <laughs> 원정 보내자고? 원정 보내다가 돌아오면 돈이라도 주는 건가? 어. 일단 오늘 우리 상인 아저씨가 올 때가 됐는데. 도망치고 있어. 어, 상인 아저씨. <gasps> 아저씨 너무 좋아. 그렇지. 활쟁이 하나 더 고용하고. 아! 캠프 가가지고 뒷벽은 안 해도 돼요. 뒷벽은 안 해도 되고 투석기도 아직 못 만들고. 그 캠프 가가지고 난민 두 명 더 데려오자. 난민 두 명 더 데려오고 농부는 필요 없고. 상인 아저씨 왜 돈을 안 받지? 어, 돈 뿌리고 오자. 어, 사냥꾼. 오, 냥꾼님! 렉살! 좋았어. 아, 여기가 토끼굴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토끼가 나오겠죠? 음. 저기, 이거는 이제 역할이 없는 건가? 이거는 더 업그레이드가 안 되네요. 음. 한조는 돈이 된다. 그리고 여기도 어, 나무꾼 애들 와가지고 저거 처리하라고 하고, 투석기가 생각보다 화력이 좋기 때문에 오히려 그 기사단보다는 낫네.
산신령님, 산신령님, 오늘 제 집이었던 나무 둥지가 없어졌습니다.
<laughs>
토끼 마누라와 자식 토끼 일곱 토끼가 지금 찬 바람에 떨고 있습니다.
야, 이리 와.
산신령님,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건가요? 디블섬프.
그, 그걸 왜 나한테 물어, 이 새끼야. 어, 여기 또 두 개 버리고 가고. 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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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음, 뛰어, 뛰어, 뛰어. 우리가 먹고 살려면은 누군가는 <laughs> 희생을 해야 돼. 어쩔 수가 없단다, 토끼야. 어, 사냥꾼 뛴다, 사냥꾼 뛴다. 왜 뛸까요? 왜 뛸까요? 음. 어, 뛰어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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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무 베러 가고요. 먹고 살려면 어쩔 수가 없었어. <laughs> 어, 어, 나무꾼, 나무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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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음. 아, 밤 되면 집으로 뛰어간다고요? 근데 쟤네는 어디로 뛰어가지? 집이 없는데. 집이, 집이 우린 여긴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음. 우리 집은 저 오른쪽인데 왜 여기 있을까? 기사들 원정 보내면은 무슨 이벤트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명목상으로는 어, 왠지 그 우리 상인님처럼 갔다가 돌아오시면서 돈을 주는 것 같아.
그렇게 토끼굴이 없어졌고 한조는 이제 돈을 못 번다고 한다.
아니야. 오, 잠깐만, 이거 공사 다 된 거지? 자, 기사님 도망가면 안 됩니다. 기사님 이번에 같이 싸워야 돼요. 기사님 이번에 도망가지 마세요. 기사님! 기사님 같이 싸워야지. 어디 가세요? 아, 기사님! 아, 내 돈! 미친! 아, 너는 왜 뱉어 갑자기? 아, 기사님! 그냥 기사님은 그 기사님은 필요 없고 이 뒤에 활쟁이들이 어 활쟁이들이 우선인 것 같아. 기사 원정용이라 그냥 원정을 보내자 이 새끼한테. 어, 우리 이거 재건한 다음에 원정을 보내자. 저거 그냥 쓸모없는 그거야. 어, 원정 보내자. 활쟁이들 데리고 다 도망가 버리니까 내가 할 말이 없네 진짜. 어, 설마 저기 앞에 텐트에도 난민이 생겼나? 여기는 아, 난민 아니구나. 여기는 우리 상인님이 돈 벌어오는 곳이고, 음. 이 나무 다 베어버리면은 저기 텐트가 없어지기 때문에 베지를 못하겠어. 베지를 못하겠고, 농부는 여기까지 옵니까? 자, 그냥 원, 원정을 보내자. 어. 아, 돈이 없어. 돈. 돈. 하나만 뱉어보세요. 하나만, 하나만. 아니, 미친놈들. 돈.
아, 망했다. 일 원이 모자라. 일 원. 일 원의 행복. 사냥꾼님? 어, 한 명. 오, 오!
기사님 실망입니다. 연두쿤 구독 취소하러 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실망님. 어. 좋아. 이거 있는 돈 가지고. 갓석기 터졌어? 다음 디펜스 못 막겠다. 아, 큰일 났다. 원정 보내면 안 돼. 그냥 뒤에서 활이라도 쏘게 해야 돼. 갓석기가 얼마지? 지금 돈이 네 개밖에 없는데 상인님 오시면은 상인님 오시면은 그나마 좀 뭐 할 수 있으려나? 이트인가? 아니야, 이트하기 너무 아까워 지금 이 시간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런! 이런이 모자라. 이런 이런이 모자라. 돈 내놔봐. 너 저금한 거 없니 너한테? 상인님, 상인님, 상인님 아직, 아직 해 안 줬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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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망했다. 상인님 이따 해 뜨면은 뱉을 것 같은데 우리 해 뜨면 이제 여기 다 바-, 저기 망할 것 같거든요. 해 뜨면 망할 것 같고, 야 니네 다 들어가. 니네 들어가야 돼. 얘네 왜 자꾸 앞에서 깔짝거리냐 지금. 어, 들어가. 우리 벽이 없어. 이제 들어가야 돼. 얘들아 들어가. 너네 여기 있으면 죽어. 이거 뭐 얘네 못 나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농장에 있어가지고 얘네가 자꾸 밖에 나오는 건가? 아이, 두리번 두리번. 아, 두리번 거리지 말라고 제발. 어, 삼 층이다 삼 층. 어, 아, 얘가 할 일이 없구나. 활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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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활쟁이. 오케이, 제가 할 일이 없어요 지금. 아, 해지만 알았어요. 와요. 그래도 불안해 뭔가. 애들이 다 바보 같아가지고. 우리 왕국 애들이니까 다 바보 같아 뭔가. 아, 삼 골드만. 삼 골드만. 투석기 없으면은 진짜 우리 망해 이번에. 투석기 없으면 이번에 망해. 농부님, 농부님 여기 아까 계셨는데 어디 가셨지? 어, 얘네 언제 여기까지 왔어? 아, 내가 진짜 아까 저기 실수로 지어가지고, 실수로 저기, 저기, 저기 울타리 지어가지고 지금 농사 조졌어 지금. <laughs> 어디까지 가는 거야 이 아저씨는? 이제 온다. 싸운다 싸운다. 싸우는 소리 들린다. 아, 그 와중에 우리 말말이, 우리 말말이 지금 아주 힘들어하고 있고요. 인간이 미안해. 이거 우리 말 힘들어하고 있어 지금. 우리 말 힘들어하고 있어. 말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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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오, 너무 일찍 주신 거 아닙니까? 갓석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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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러 가자.
휴. 아, 편안. 편안. 아, 살 것 같다, 이제. 어, better, better, better. 그렇지. Better, better, better. 음. 편안. 상인은 어디서 고용해야 돼? 어. 아, 또 이거 다 무너져 내렸다. 짜잔. 이것도 올리고. 얘네 원정 한번 보내보고 싶은데. 이거 더 높게 쌓고 싶다. 이거 성 업그레이드 해야지 더 높아지나? 어짠. 어, 원정 간다! 얘네 원정 갔다 오면은 뭐 돈 벌어오겠지? 일단 보내보세요. 음. 돈 벌어오세요. 상인 아저씨. 헉! 상인 아저씨 보낼 돈이 없다. 야, 이런, 이런이라도, 이런이라도, 아씨. 이런, 이런. 재상, 재상. 이런, 이런, 이런. 상인을 못 보내네. 아, 대신 투석기가 들어오니까 괜찮아요. 대신, 대신, 아니, 아니. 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상인 아저씨 보낼 수 있어요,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조금 조금씩 돈을 수급을 할 수 있어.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아저씨! 지금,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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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하루라도 쉬면 안 되지. 돈이 그냥 가만히 있어서 굴러 들어오는 게 아니라고. 기회가 있을 때 일을 하세요. 음. 아, 나라가 그지야, 지금. 어, 백성들밖에 모르는 바보야. 백성들의 안보를 위해서 전재산을 지금 투석기에다가 다 투자하고. 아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망치맨은 저 정도면 될 것 같고, 투석 있을 때 망치 아재들 다른 일 시키면 투석기를 안 쏘는 건가요? 그게 아니고 투석기 자체가 그냥 망치 아저씨들이 일을 붙어서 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활쟁이들은 그 짤짤이를 모아오는데 좀 중요한 것 같고, 망치맨들은, 망치맨들도 있으면은 좋은 것 같지만 그래도 활쟁이가 역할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스타만 생각을 해도 일꾼을 많이 뽑아야지 미네랄 많이 먹으니까. 음. 백성한테 미친 새끼야 나는. 농사가 망했나 진짜? 아니 내 농사 아까, 어? 잠깐만. 이거 우리 농, 우리 농장 아니었나? 농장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농부 죽었나봐. 농부 죽었나봐. 아, 여기 있는데? 야, 일 안 오냐? 일 안 오냐? 음. 어, 상인님 나귀 타고 돌아오신다. 그리고 얘네 지금 기사님 원정 보냈는데, 잠깐만. 지금 이거 인력 부족한데, 아까 그래도 기사님 뒤에 활쟁이들 덕분에 디펜스 막은 거거든요? 디펜스 막은 건데 지금 용사님 없으면은, 아, 기사님 없으면은 이거 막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일단은 배 가봤다가 기사님? 기사님? 어, 깃발이 찢어져 있으면 죽은 거예요? 헉, 화들짝, 화들짝. 화들짝, 화들짝. 화들짝, 화들짝. 아니야, 안 털려, 안 털려, 안 털려. 화들짝, 화들짝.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근데 이 게임 되게 잔인하다. 깃발이 찢어져 있으면 죽은 거래. 돈 좀 있냐? 돈 좀 있어? 없고요. 어. 어! 어, 어, 어. 아, 기사님이 설마 몬스터를 다 죽인 건가? 한 마리밖에 안 왔어요. 아! 다 죽었다. 아, 기사님 죽어버리셨구나. 아, 기사님 다 죽어버리시고 디펜스 한 거구나. 그래서 붉은 달이 뜨는 날 맞춰서 저거를 보내야겠네. 음. 본진 털고 오셨네. 아, 그러시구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이제 내 알 바 아니야. 이제 뭔지 알았어. 음.